안녕하세요. 태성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제가 예전에 읽었던 재미있는 책 추천인데요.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런 일본 책을 소개해드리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리지만 제가 재밌게 읽었던 책이니만큼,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니만큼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책 제목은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, 그리고 작가는 히가시노 게이고라는 작가입니다. 정말 재미있는 책이고요. 내용은 타임루프물이에요. 말 그대로 이제 삼 인조 도둑, 남자 세 명 도둑이 어떤 집에서 물건을 훔치다가 그리고 도망친 후에 또 어떤 집으로 이제 피신해서 도망치는 내용인데, 그 도망쳤던 장소가 바로 이제 잡화점. 말 그대로 이제 그 장소가 타임루프물의 장소인 거죠. 그래서 거기서 이제 과거와 미래를 연결해주는 막 엽서나 편지가 오가고, 오가면서 에피소드들이 이렇게 이어지는데요. 정말 재밌어요. 이 책은 영화도 있고 지금 이렇게 책도 있는데 영화보다는 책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물론 이제 영화도 봤고 책도 봤지만 영화보다는 책이 더 재밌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만약에 이 책을 사기 부담스러우시거나 책을 읽기 싫으신 분들은 영화를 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재밌습니다. 정말 감명 깊게 읽은 책이고요. 그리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